몇 명은 지렸을 거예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일단 잔바리들을 치자.
무조건 적장.
추장, 적장 이런 친구들이 다 목을 대면 전승.
전승. 예. 전승.
전승이요?
네, 전승. 언제나 항복을 받아내고 죽게 만든.
맞다이를 붙으면 누가 이기나?
칼로 붙으면 무조건.
3합이면 끝난다. 3합. 착, 착, 탁.
끝없는 토론의 우주. 생각이 다르고 할 말이 많아. 생달할만의 앵커 권혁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남자라면 뭐 다들 17대 1로 싸워서 이겨본 적 한 번쯤은 있으시죠? 17이셨나요?
<laughs> 정확하시네요. 예.
17이면 이겨본 적이 있어야 되거든요, 무조건.
아, 그렇죠. 예, 예.
아니, 싸움꾼이 아닌 우리도 이 정도인데 전설로 남은 싸움꾼들은 대체 어느 정도일까요? 그리고 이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싸우게 된다면 누가 이길까요? 시대도 대륙도 나라도 뛰어넘어 지구상 최강의 인간 무기, 최고의 파이터는 누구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고자 생각이 다르지만 할 말은 무지하게 많은 두 분을 모셔봤습니다. 한국사를 꿰뚫고 있는 미치게 재밌는 찐천재 역사학자 김재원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김재원 교수님이 한국사의 천재라면 서양사는 이분이 제일 잘 나가. 따단딴딴딴딴딴.
텐션이 오늘 굉장히
Bonjour, je suis 리빌 권혁수, professeur 프로조테 부실.
영국사 정말.
저도 불어로 인사를 드릴까요?
네.
Bonjour, enchanté, je m'appelle 승휘 림. Ravi de vous faire connaissance. 만나서 반갑습니다라는 인사입니다.
이거 우아하네요.
아니, 불어가 들으면 와인이 땡겨요.
아, 와인.
지금 오전인데 예, 들으니까 확 땡겼어요. 자, 두 분이 워낙 선후배님이시니까 잘 알고 계시죠?
저 아까 먼저 학번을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아, 학번으로 먼저 찍어 누르고 시작을 하시는 겁니까?
아, 예.
아니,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네네네네네네.
20학번 이상 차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게 선후배 느낌보다 은사님 느낌이어서.
아, 선생님 느낌.
예.
네. 참고로 김재원 교수님 학번하고 저하고 같은 걸로 제가 편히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네, 같은 나이입니다. 아, 예, 예. 네네네.
원래 싸움에 페어플레이가 없기 때문에.
아, 예.
아, 지저분하게 오늘 싸우실 예정이시고.
예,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진흙탕 싸움. 자, 오늘 두 전문가가 이야기 나눌 주제는요. 동양 대 서양, 서양 대 동양, 최강 파이터는? 인데요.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인물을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척준경입니다.
프랑수아 드 몽모랑시, 콩트 드 부트빌.
아, 죄송한데 한 분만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네 분 말씀해 주신 거 아닌가요?
아, 아니, 한 명이 예, 한 명입니다.
한 명이에요. 아, full name을 말씀해 주신 거군요.
예.
예, 일단 두 분 다 초면입니다.
아, 척준경 씨 처음이에요?
척준경 씨 처음입니다.
아, 도깨비의 공유 씨가 모티브가 된 게 척준경이에요.
아, 진짜요?
네네네네.
아, 그러면은 예, 대표할 만합니다.
무신이라 불렸던 거의 유일한 사나이.
아,
왜냐하면 한국사에 기록되어 있는 그 무장들에 대한 기록들이 굉장히 소략돼 있거나 이런 게 없어요, 잘.
네, 네.
근데 거의 유일하게 어떤 전투들이 자세하게 기록돼 있고, 와, 이 사람은 진짜 미쳤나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사람이 거의 유일하게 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척준경.
그 없는 기록 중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네. 네.
아, 전 사실 임꺽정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임꺽정 씨요.
예.
아, 저희 조상님을.
아, 임씨.
그렇군요.
아, 백정 출신이십니까?
예.
아유, 예, 맞습니다.
<laughs>
출세했죠.
아, 야.
제가 가문을 일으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야.
그렇군요. 자, 아까 말씀해 주신 목마르다
아니에요, 뭐. 뭐 이랬는데.
줄여서 그냥 몽모랑시 부트빌이라고.
아.
몽모랑시 부트빌.
시 부트빌. 서양은 확실히 싸움 잘하는 사람들이 위상이 좀 인정을 받던, 그것도 인정을 받는 정도가 아니라 위상이 굉장히 높았죠.
아, 그렇습니까?
사실 인간 사회가 법 질서가 이렇게 잘 갖춰진 거는 얼마 안 되거든요. 그것도 한 200여 년? 그 이전에는 그래서 법이 먼 거죠.
주먹이 법이었군요.
그래서 재판을 하는데 재판 방식 중에 결투 재판이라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두 사람을 놓고
그렇죠. 서로 소송 당사자들이 저놈이 나쁜 놈이다, 이놈이 나쁜 놈이다 싸우게 되면 둘을 결투를 시켜요.
그래서 이긴 사람이 이긴 거예요?
이기는 사람이 승소하는 거죠.
맨주먹으로.
왜냐하면 중세사회라는 게 이제 기독교 사회다 보니까 하나님이 이제 그 사람 편을, 신이 이제 승자의 편을 들게 될 것이고, 그래서 싸움에서 이기면 이 사람이 얘기하는 정의가 옳다라고
네.
아, 싸움 잘하는 게 정입니까?
이제. 그렇지요. 예.
아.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당연히 싸움꾼의 위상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아마 싸움꾼, 싸움이 얼마나 진정이었냐라는 측면에서는 지금 제가 소개할 몽모랑시 디 부트빌이 따라올 자가 없거든요.
네. 몽모랑시 부트빌이 최고다, 단연.
네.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이렇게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결투에 미친 놈. 결투를 위해서 태어나서 일생 동안 결투하다가 결투한 죄로 사형당한 인물. 뭐 이 정도면 이제 게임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죠.
아, 그 인생 자체가 결투군요.
그렇죠.
일단 한마디로 소개를 해주셔서 깔끔하게 정리가 됐는데 우리 김재원 교수님도 한마디로 좀 정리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칼 하나로 고려 넘버 2까지 올라간 사람이에요.
네.
원래 이 무장 출신이 그것까지 못 올라가요, 절대. 그런데 워낙 공이 컸기 때문에 넘버 2까지 올라가요.
아, 싸움으로 인한, 아, 그렇군요.
네.
자, 그럼 두 분이 꼽아주신 각 인물들의 활약상을 조금씩 후벼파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척준경의 활약상, 대표적으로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고려 시대 때는 무관을 뽑기 위한 시험 같은 게 별도로 있는 시절이 아닙니다. 고려 시대.
그렇습니까?
그냥 진짜 동네에서 싸움 잘하면 데리고 와요. <laughs> 아, 지금 정말.
차출 방식으로 수소문을 듣고 그냥.
네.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 일단 좀 주목 좀 쳤다는 거죠.
네. 일단 동네 왕은 맞습니다.
그래서 네, 아 동네에서 이제 좀 치니까 와가지고 벼슬을 시작을 하는데 여진족이랑 뭐 어쩌저쩌 하다가 한번 전투가 붙었어요.
네.
처음에 참여했었던 전투는 고려가 진 전투입니다.
네.
그런데 척준경만 이겼어요.
아.
그냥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왜냐하면 이게 짧아서.
네. 아, 있습니까? 기록?
네.
<clears throat>
아군이 패배하자 척준경은 임관에게 부탁해 무기와 갑옷을 입힌 말을 얻은 다음 적진으로 돌진해 적장 한 명의 목을 베고 아군 포로 두 명을 되찾았다. 이거 자체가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다 도망가고 있는데 혼자 가서 대장한테 가가지고 갑옷이랑 창 하나만 주세요.
네.
제가 가서 적장 베고 올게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가서 적군의 대장을 목을 베고 포로 구출하고 척준경이 퇴각하는데 적 백기가 추격해오자 또다시 대상 인점과 함께 적장 두 명을 사살했다.
네.
그러니까 도망가는데 100명이 온 거예요, 말 타고.
아, 백기가.
근데 쫄지 않고 다시 두 명을 또 죽인 거예요. 적들이 전진하지 못하는 틈을 타 아군은 무사히 성으로 들어갈 수 있었으며 이 공으로 천우의 녹사참군사 벼슬을 받았다.
아.
이게 첫 번째 전투 기록이에요.
첫 번째 전투에서 이런 활약을 했다고요?
첫 번째 전투.
엄청난 기백을 가지고 있는 조상님을 소환해 주셨네요.
네. 아, 조상자.
아, 이 와중에 여유 있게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면서 미소를 짓고 계신 임승휘 교수님. 몽모랑시 부트빌. 이 몽씨 도대체 누굽니까? 활약상이 어땠습니까?
영화에나 나오죠. 이제 뭐 교실에서 누가 액시를 보면 뭘 꼬나 봐, 인마. 방과 후에 옥상으로 올라와 뭐 이거잖아요.
옥상으로 따라와. 네. 예예예.
이거 하던 친구예요.
아, 그냥 깡패. 양아치네요, 깡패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냐면 1600년에 태어나서 1627년에 사망합니다.
옥상으로 따라와 원조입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일찍 죽죠. 27살에 죽어요.
아, 너무 일찍.
집안 굉장히 훌륭한 집안이고요. 당시에 이제 프랑스에서 신교도 반란이 일어나는데 이 반란을 진압하면서 공을 세워서 왕으로부터 인정받은
오.
아, 초창기 활약이 이겁니까?
그런 친구. 그렇죠. 예. 그래서 일찍부터 이제 칼싸움의 귀재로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이제 무서워했다. 뭐 이런 인물인데 몽모랑시가 살던 세기가 이제 17세기인데 왕의 권력이 점점 강해지던 시기였거든요.
네.
사실 이 결투라는 게 엄밀히 얘기하면 공권력은 무슨 개뿔. 이 정도 문제는 내가 알아서
당장.
아.
이게 이제 사적인 정의 구현입니다.
네.
결투가 그런 건데 왕의 입장에서는 이 귀족들 봐라 이 자식들. 이제 법 사법기구도 어느 정도 갖춰졌는데 왕에게 의지하지 않고 지들끼리 알아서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왕이 결투를 금지시켜요.
오.
네.
법령으로.
네.
근데 한 번이 아니라 이 금지령을 11번 이상 포고령을 계속 반복하거든요.
네.
그 얘기는 뭐냐면 말을 안 들어요, 귀족들이. 그러니까 금지령 따위는 정말 아이씨 개나 줘버려. 뭐 이런 느낌으로 결투를 일삼던 귀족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발군, 횟수로 보나 유명세로 보나 최고봉은 이 몽모랑시
네.
아, 약간 그 승률이 남아 있나요?
부트빌이었습니다.
기록이 많습니까?
예,
아, 승률이 남아 있습니까?
많이 있습니까?
전승, 예,
전승.
전승이요?
전승, 예, 전승. 기록상에 보면 언제나 상대방에게 이제 항복을 받아내고 심지어 상대방을 죽게 만든.
아,
아, 그랬군요. 아, 이 몽씨의 활약 대단합니다. 이게 데뷔전이 화려해요, 둘 다.
그렇죠.
데뷔전이 왕에게 인정을 받았어요, 둘 다. 아, 이건 쉽지 않잖아요.
아니 근데 준경이 형님은 1대1 완판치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어?
기본이 100대 1입니다.
1대1은 받아주지도 않네.
아, 1대1
기본이 100대1. 여기 숫자가 조금 많이 쌓여 있습니다.
기본이 100대 1입니다.
이 몽씨도 그런 대표적인 영웅담 같은 게 있을까요?
아, 몽모랑시 부트빌 제가 아까 27살에 죽었다고 그랬잖아요. 24살이 되었을 때 이미 19번의 결투를 치렀어요.
네.
원래 이제 칼싸움이죠.
1대1 칼싸움으로.
네, 칼싸움이고.
칼싸움으로.
근데 워낙 이제 이름 있는 집안이고 전쟁에서 전공도 있다 보니까 그때까지는 별다른 처벌을 받지 않고 이제 그냥 넘어갑니다.
네. 네.
그냥 눈 감아 준 거죠. 그런데도 계속 결투를 하다가 결국 21번의 결투라고 하는 이제 위협을 달성하게 되는데요.
아, 무슨 뭐 1대1 싸운 거를
네.
자, 이 21번째 결투에서 상대 측 그 귀족이 죽어요.
위협이라고 표현하십니까?
부상을 입고 결국 사망합니다.
아.
그러자 이제 당시 국왕인 루이 13세가 노발대발해요. 근데 이제 다른 귀족들이 한 번만 또 봐주세요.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루이 13세가 어떻게 하냐면, 오케이, 봐주긴 하겠는데 다시는 내가 사는 궁정에 얼굴 들이밀지 마.
꼴도 보기 싫으니까 얼굴도 보지 마.
심지어는 파리 시내에 들어오지 마.
어.
그리고 추방을 시켜버립니다.
아, 유배 같은 거네요. 예, 예.
자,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 정도 처벌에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조신하게 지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21번째 결투에서 사망한 귀족의 친구가 복수를 하겠다고, 예,
또 찾아옵니까?
아,
몽모랑시 부트빌한테 결투를 요청을 해요.
진짜 근데 너무 무식한 친구들이네, 이 친구들.
어?
<laughs>
아니, 어떻게 이 나라입니까, 이게?
자, 그래서 결투를 요청하는데 이 귀족들이란 게 결투 요청하면 그거 거절하나요? 거절하면 겁쟁이로 소문날 게 뻔한데 오케이 하고 결투를
그렇죠. 묻고 더블로 가!
받아버립니다. 근데 이 결투를 어디서 벌이냐? 당시에 이제 플라스 로얄이라고 해서 국왕광장인데 지금 현재로는 파리의 마레지구라고 있거든요.
마랭.
마레지구에 공원이 하나 있어요. 보주 공원이라고 있는데 바로 그 자리입니다.
네.
어.
요즘 서울로 얘기하면 광화문 네거리 한복판이에요.
사람들이 또 엄청 모이겠네요.
여기에서 대낮에 결투를 벌여요. 다 봐. 다 와서 구경하는 놈들 다 와.
모두가 심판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아.
각 편에서 증인이 두 명이 나오거든요.
네.
실제 결투 이 증인이란 애들은 증인이 아니라 얘들도 같이 칼 들고 싸워요.
아, 3대3으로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3대3 패싸움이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사람들이 와서 이제 구경을 하게 되고 결국 이 싸움에서 누가 이겼느냐? 몽모랑시가 또 이깁니다. 그리고 친구의 복수를 다짐했던 상대 측이 여기서 또 사망을 해요.
그러면 이때 좀 위험해졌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는 부트빌이 결국 체포돼서 그 유명한 바스티유 감옥에 수감됩니다. 근데 집안에서 난리가 났죠. 친척들 동원해서 국왕에게 간청하고 국왕이 이때만큼 절대 결코 용서를 하지 않고 결투 금지령 위반죄로 처형을 하는데 어디서 처형하느냐?
네.
그 결투를 벌인 바로 그 장소에서 공개 처형을 시켜버리면서 27살의 나이로 몽모랑시 부트빌 인생을 마감. 부트빌 같은 경우는 당시 귀족들 사이에서 반항의 상징, 제임스 딘 청춘의 상징, 뭐 저항과 반항의 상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약간 그런 이미지.
그림이
그야말로 이제 짧고 굵고 그다음에 화려하게 살다간 인물입니다.
이 척준경 형님은요, 이 말 타고 들어가서 포로가 된 동료를 찾아오면서
기본적으로 이분은 성을 오고 가실 때 정문으로 안 다니세요. <laughs> 벽을 타고 올라갑니다.
우리나라 성이 좀 성벽이 낮아요.
아닙니다. 산성이 얼마나 험한데요. <laughs> 언제나 척준경이 활약할 때는 고려가 위기에 처했을 때예요. 이분 이야기를 하면은 항상 같이 쌍으로 나오는 사람이 윤관입니다.
윤관.
여진 정벌했던 그 윤관.
네, 윤관.
그 윤관이 총애하는 장수가 척준경인데 왜 그러냐면 윤관이 죽을 뻔한 거를 세 번 구해줘요.
오른팔이었군요, 오른팔.
근데 보통 그런 게 어떤 상황이냐면 고려군이 이렇게 성 안에 막 갇혀있고 여진이 둘러싸있고, 이게 또 기록에 남아있어요.
네.
묘사돼 있는 대로만 해드리겠습니다. 석성 아래로 가서 갑옷 차림에 방패를 잡고 적진 속으로 돌입해 그냥 가는 거예요. 추장 여러 명을 쳐서 죽였다. 아주 담백하죠. 이 틈을 타 윤관의 휘하 군사와 좌군이 합세해 결사적으로 싸워 적을 대파하니 적은 절벽에서 투신해 자결하기도 했으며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모조리 섬멸되었다. 윤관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었어요, 여진족들한테. 그런데 결사대 10명만 난 데리고 가겠다 라고 해서 수천 명이 있는 그곳에 10명만 데리고 갑니다.
네. 그 안까지 들어갑니까?
네, 들어갑니다.
수천 명을 뚫고 들어가서 해치고 다시 구해서 나온 겁니까?
그리고 나옵니다. 그리고 윤관이 뭐라 그러냐면 넌 앞으로 내 아들이다.
아, 그렇게까지 총애를 했군요.
네, 이제는 진짜 부관 정도가 아니죠. 아들로 삼습니다. 아들로. 그리고 난 다음에도 2만 명이 막 쳐들어와요. 2만 명이.
그때 당시로는 엄청난,
엄청난 숫자죠. 2만 명이 막 쳐들어오는데 고립되거든요.
네.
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항복하거나 아니면 도망가거나, 도망도 사실 못 가는 상황이에요.
네. 사면초가처럼 둘러싸인 상황.
네, 그런데 한 명이 반대합니다.
아, 그게 바로,
척준경 씨 동생이 말립니다. 나가면 죽는다.
네.
나는 가겠다. 윤관이 가능하겠어? 가능합니다.
아, 오히려 위에서 야, 이거 되겠어?
아, 다 안 된다 그랬습니다.
네.
다 안 된다고. 그런데 무찌르고 나가서 밑으로 빠져서 우군을 이끌고 와서 물리칩니다. 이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할 때도 기본적으로 준경이 형님은 가면은 일단 잔바리들을 치지 않아요.
<laughs> 무조건 적장.
추장, 적장 이런 친구들이 다 목을 베면
나머지가 좀
오! 기본적으로 몇 명은 지렸을 거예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윤관의 위기를 구해준 것만 3번. 이 정도의 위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자, 오늘 우리는 최고의 파이터를 가리는 자리인 만큼 두 사람이 맞다이를 붙으면 누가 이기다.
아, 무조건 척준경이죠.
1대1 대결을 많이 해본 경험치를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네, 이 말 타고 교묘하게 숨었다가 막 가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1대1로.
아,
그렇죠.
성벽을 올라간다니까요. 성벽을.
<laughs>
성벽 그 산성 보셨어요?
예.
주먹으로 붙으면 뭐 승산이 있겠지만 칼로 붙으면 무조건 몽모랑시 붙으면
칼로 붙으면? 네.
아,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무조건이군요.
아니요, 몽모랑시가 무조건 이깁니다.
삼합이면 끝난다. 삼합. 착, 착, 탁.
아, 그 정도면 끝난다.
네, 척준경이 삼합이면 끝납니다.
이 몽시 정도는?
삼합이라고 끝났다라고 생각하기 전에 아마 수십 군데 찔려 있을 거예요, 아마.
아, 몸이 몇 군데 동나 있군요.
네, 본인이 언제 찔렸는지도 모른 채 아마 찔려 있을 거예요. 막 던져, 뭐.
<laughs> 어차피 모르는 거.
그렇죠? <laughs> 어차피 모르는 건데 막 던져보자고요. 그러니까.
예. 아, 마지막으로 두 분께서 할 말을 다 하셨는지, 할 말을 다 하셨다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직 남았다. 아직 할 얘기가 더 많다. 요렇게. 자, 하나, 둘, 셋! 아, 두 분 다 할 말을 다 하셨다고 합니다. 자, 두 분을 다시 모실 수 있길 바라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열한 토론 들려주신 두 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제는 그럼 어떤 주제로 할까요? 다음 주제.